2월 15일 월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체인입니다. 먼저 주요 시황 단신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24개 글로벌 기관 투자자가 46만 500BTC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화 24조 2,528억 규모입니다. 기관 보유자 명단엔 마운트곡스, 블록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테슬라 등이 포함됐습니다. 글로벌 3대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피치가 최근 암호화 자산에 관심을 보이는 전통 글로벌 금융기관이 늘고 있다며 중장기적으로 금융시스템 현대화를 촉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명확한 규제틀과 글로벌 컨센서스가 전제된다면 머지않아 24시간 글로벌 자금 이동을 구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크립토퀀트 주기영 대표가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 5만 달러 돌파가 쉽지 않아 보인다며 더 이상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은 없다며 주의하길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지난 24시간의 주요 코인 마켓 시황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0.45% 하락한 47,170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5% 하락한 1,725달러입니다. 리플은 10% 하락한 0.5490달러입니다. 에이다는 11% 하락한 0.7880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8% 하락한 658.03달러입니다. 이오스는 17% 하락한 4.53달러입니다. 주요 메이저 코인과 알트코인은 전반적으로 하락 추이인 상태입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가상자산 분석업체 체이널리시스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해 장외 브로커와 연결된 270개의 가상자산 주소가 총 13억 달러, 한화 약 1조 4,300억 원 규모의 불법 가상자산을 자금 세탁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는 전체 불법 가상자산 자금 흐름의 55%를 차지하는 규모입니다. 매체는 범죄자들이 소규모 가상자산 브로커 및 관련 서비스를 이용해 수억 달러의 불법 가상자산을 자금 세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결제수단으로 비트코인이 사용되길 바라는 사람이 절반 이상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디어에이드는 최근 1,000명의 미국 소비자를 대상으로 비트코인의 결제수단 도입 관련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전체 응답자의 60.2%가 더 많은 회사가 비트코인을 결제수단으로 채택하길 바란다고 답했습니다. 이들이 비트코인을 도입하길 바라는 기업은 아마존, 애플, 월마트 등입니다. 상품 및 서비스 구매 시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의향이 있다고 답한 응답자는 전체 응답자의 50.5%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멕시코 소재 가상자산 거래소 빗소가 유럽 가상자산 파생상품 거래소 퀘덱스를 인수했습니다. 최근 다니엘 보겔 빗소 CEO는 퀘덱스 거래 엔진이 이번 인수의 핵심이라며 향후 빗소는 가상자산 선물 옵션 레버리지 거래 상품 등을 개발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빗소의 주요 비즈니스는 가상자산 거래라며 환전 업무에 집중하는 동시에 담보대출 및 이자가 붙는 계좌 등 서비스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세계 최대 간편결제 사업자 페이팔이 올해 말까지 영국의 가상자산 결제 서비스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페이팔 측은 이 같은 사실을 현지 시간 11일 밝혔습니다. 페이팔은 지난해 11월부터 미국 이용자를 대상으로 가상자산 서비스를 제공한 바 있습니다. 단 이 같은 내용을 보도한 외신에 따르면 페이팔이 가상자산 비즈니스 관련 영국 정부의 승인을 받았는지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뉴욕 기반 모바일 뱅킹 서비스 머니라이언이 새로운 가상자산 플랫폼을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머니라이언의 이용자는 해당 플랫폼을 통해 가상자산을 거래하고 보관할 수 있으며 블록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가상자산 월렛을 이용해 P2P 결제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지난 2013년 출시된 머니라이언은 백지수표 회사인 퓨전 애퀴지션과의 합병을 통해 상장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2월 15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